자, 5강입니다. 5강 같은 경우에는 문화변동과 전통문화라는 제목을 달고 있는데, 문화변동 관련해가지고 문화변동의 요인들, 뭐 내재적 요인인 발견, 발명, 외재적 요인인 전파, 그리고 문화변동의 결과 혹은 양상으로 나타난다고 표현되는 문화병존, 문화융합, 문화동화 이런 개념들이 나오니까 문제 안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내가지고 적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단원이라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는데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가에 들어갈 수 있는 답변으로 옳은 것은 문화변동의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발견, 발명이 있다. 요건 이제 내재적 요인에 해당되고 한 사회 안에서 그냥 나타나는 문화변동의 요인. 직접 전파, 간접 전파, 자극 전파 전부 다 이제 전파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어떤 외부 문화 요소로부터 영향을 받아가지고 뭔가 변동이 일어나는 어떤 요인이 되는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에 대해서 발표해 볼까요? 라고 했더니 교사가 옳게 발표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갑 얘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옳으면 되겠죠. 1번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역은 문화변동의 외재적 요인에 해당됩니다. 발견은 내재적 요인이기 때문에 바로 탈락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재적인 요인으로 발명과 발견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게 되고, 발견, 발명 둘 다 한 사회 안에서 그냥 나타나는 요인이기 때문에 외재적 요인 혹은 전파라고 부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지하자원을 찾아낸 것은 니은의 사례에 해당된다고 돼 있는데, 발명은 없던 걸 만들어낸 거지 원래 있던 게 지하자원. 지하자원이라는 거는 우리가 발견하기 전에도 원래 거기 있었던 거잖아. 우리가 원래 있었던 건데 원래 잘 모르고 있었다가 찾아내가지고 그게 이제 문화 요소의 하나가 됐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 발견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니은이 아니라 기역의 사례라고 바꿔주시면 돼요. 발명은 이제 없던 걸 아예 만들어낸 거를 얘기하는 거고. 3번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 전파된 콘텐츠는 디귿에 해당됩니다 라고 돼 있는데, 동영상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일종의 대중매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유튜브 같은 것들. 그럼 매체를 통해 가지고 전파되는 건 우리가 보통 간접 전파라고 부르는 거기 때문에 직접 전파가 아니죠. 직접 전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람과 사람의 대면 관계를 통해 가지고 이 접촉을 통해 가지고 전파되는 걸 직접 전파라고 하기 때문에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 전파되는 게 아니라 인간을 통해 가지고, 정확히 말하면은 구성 요소를 전달하는 사회와 전달받는 사회의 사람들 간의 대면 접촉을 통해 가지고 이루어지는 게 직접 전파라고 생각하셔야 되겠고, 4번 문익점이 원나라에서 고려로 목화씨를 들여온 사례는 리을, 간접 전파에 해당된다고 돼 있는데, 이거 사람이 사람 대면 접촉으로 가지고 온 거잖아. 어쨌든 사람이 가지고 온 거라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직접 전파라고 생각을 하면 된단 말이지. 간접 전파가 아니라 직접 전파인 디귿에 해당된다라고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5번 한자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이두의 사례는 설총이라는 승려가 이제 한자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중국에서 한자를 보고 한자라는 어떤 문자 체계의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 한국으로 돌아와가지고 한반도로 돌아와서 새롭게 만들어낸 케이스지. 그렇게 만들어낸 케이스는 우리가 보통 자극전파라고 부르게 됩니다. 외부 문화 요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혹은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자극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새롭게 우리 문화 안에서, 우리 사회 안에서 새롭게 발명을 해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자극전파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이게 대표적인 이두라는 게 자극전파의 가장 대표적인 예시이기 때문에 그것만 기억하고 계셔도 크게 어렵지 않게, 아 이거 한자 외국에 있는 거를 보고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새롭게 문자를 만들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 자극전파의 사례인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정답은 5번입니다.
2번 가다에 해당하는 문화변동의 양상으로 옳은 것은 단 가에서 다는 각각 문화병존, 문화융합, 문화동화 중 하나라고 돼 있는데 가, 우리나라에서는 불교, 크리스트교, 유교 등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고 있다. 사실 우리나라에 예전부터 계속 있었던 거는 이제 유교 같은 것들이죠. 불교 같은 것도 원래 우리나라의 일종의 전통 문화 요소로서 있었던 것이고, 크리스트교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최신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직접 전파 같은 걸 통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전해준 거니까 직접 전파를 통해 가지고 조선시대에 막 탄압받기도 하고 그랬지만 어쨌든 직접 전파 돼가지고 살아남아서 우리나라에 가치 있는 케이스죠. 이러면 이제 문화 병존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원래 우리나라에 있었던 자문화 요소인 불교나 유교 같은 거랑 외부 문화 요소로서 직접 전파돼가지고 들어오게 된 크리스트교 같은 외부 문화 요소들이 공존하고 있는 상황, 그런 걸 이제 병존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지배를 받으며 국민의 대부분이 카톨릭을 믿게 됐고 전통신앙이 사라졌다라고 얘기하는 거. 원래 전통신앙이라는 게 자문화 요소로서 있었는데 이게 사라져버렸단 말이야. 외부에서 넘어오게 된, 아마 직접 전파 됐겠죠. 사람이 와가지고 카톨릭교를 전해줬을 테니까. 직접 전파돼가지고 넘어오게 된 카톨릭이라는 게 원래 있었던 박힌 돌을 빼버린 거야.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버리는 상황. 그런 걸 우리가 보통 문화동화라고 합니다. 문화동화 혹은 문화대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자, 대한성공회 강화성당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한옥 양식과 우리나라 원래 문화 요소랑 서양의 기독교 양식이랑 반반씩 섞여가지고 사실상 이 정체성이라는 게 합쳐져가지고 새롭게 만들어진 걸 우리가 보통 문화융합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여기서 문화융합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문화요소 안에 원래 있었던 자문화 요소랑 외부에 있었던 문화요소랑 합쳐져가지고 새로운 제3의 문화가 탄생하는 거, 그런 걸 보통 융합이라고 부른다고 알고 계시면 어렵지 않죠. 병존, 동화, 융합 이렇게 잡아가지고 병존, 동화, 융합을 얘기하는 2번을 정답으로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가 있겠어요. 3번. 문화변동의 요인 A에서 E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A에서 E는 이제 모든 문화변동의 요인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발견, 발명, 내재적 요인, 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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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재적 요인까지 해가지고 분류를 잘 해보시면 되겠죠. 크게 어렵진 않아요. 문화변동의 외재적 요인인가 라고 지금 돼 있는데 yes라고 되면은 이쪽으로 이제 전파들이 쭈르륵 넘어간다. 직접, 간접, 자극 전파별로 쭈르륵 넘어가고, 외재적 요인이 아니오라고 얘기하면 내재적 요인일 거기 때문에 발견, 발명이 여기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미 존재하고 있었지만 알려지지 않았다. 원래 있었어. 새로 만들어낸 게 아니고 원래 있었는데 몰랐던 걸 찾아내는 거다. 이러면 발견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yes라고 돼 있는 게 발견일 거고, B가 발견, 그리고 A가 나머지 내재적 요인인 발명이 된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이쪽으로는 전파들이 쭈르륵 넘어갔었는데 외부 문화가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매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달되는 건 간접 전파거든. 그러니까 D에는 간접 전파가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럼 직접 전파랑 자극 전파는 이쪽으로 넘어왔을 텐데 외부 문화로부터 아이디어로서 새로운 문화 요소를 만든 게 자극 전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자극 전파 개념이기 때문에 yes라고 대답하는 E가 자극 전파가 되겠고, 나머지 하나가 C가 직접 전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A, B, C, D를 다 찾아봤습니다. 1번 B와 달리 A는, 그러니까 발견과 달리 발명은 내재적 요인이다라고 했는데 둘 다 내재적 요인이거든요. 얘랑 얘랑 둘 다 한 사회 안에서 그냥 발생하는 문화 변동의 요인이기 때문에 같이라고 바꿔주셔야 되겠고, 자동차는 A가 아닌 B의 사례에 해당된다고 돼 있는데 발명이 아닌 발견이다. 아니지, 자동차는 발명된 거지. 자동차가 무슨 지하에 묻혀 있었는데 우리가 찾아낸 게 아니라 새롭게 만들어낸 케이스잖아. 그런 건 발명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발견이 아니라 발명이다 라고 바꿔주셔야 되겠어요.
석유 같은 걸 이제 발견했다. 그럴 때 이제 발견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 원래 있었는데 찾아낸 거. 자동차 같은 건 없었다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우리가 발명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3번 인터넷을 통한 K-팝 문화의 확산은 C의 사례에 해당된다. 인터넷은 이제 매체잖아요. 매체. 매개체라는 걸 통해 가지고 뭐 인터넷을 통해서든 뭐 책을 통해서든 아니면 TV를 통해서든 라디오를 통해서든 기본적으로 매체를 통해 가지고 전달이 된 거, 그런 건 간접 전파기 때문에 직접 전파가 아닙니다. 간접 전파 D로 바꿔주셔야 되겠고. 4번 선교 활동에 의한 크리스트교 문화의 전파. 사람이 가가지고 선교 활동하는 거잖아. 너무 당연하게도 사람이 가서 선교 활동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 크리스트교 문화가 넘어가게 되는 건 직접 전파겠죠. 사람을 통해서 넘어간 거니까. 그럼 D 간접 전파라고 하면 안 되고 C 직접 전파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5번 영어의 알파벳에서 착안해서 제작한 체로키 문자는 이의 사례에 해당된다. 외부 문화 요소가 있는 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단 말이야. 착안하고 자극받았단 말이야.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낸 거. 그런 거 이제 외부에서 아이디어가 넘어와서 우리에게서 발명이 일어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발명이라는 게 외부 문화 요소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자극 전파의 사례로 적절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답 5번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겠어요. 자, 4번입니다. 가다의 문화 변동에 대한 옳은 설명만 보기에서 인대로 고른 것은 싱가포르는 여러 민족이 함께 살아가는 도시국가이다. 그들은 크리스트교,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 4개의 종교를 모두 존중하고 각 종교랑 관련된 공휴일이 각자 존재한다라고 돼 있는데 싱가포르에 원래 있었던 자문화 요소로서의 종교도 있을 거고 외부에서 넘어온 종교도 있을 거고 이렇게 4개의 종교가 한꺼번에 있는 그런 상황은 당연하게도 원래 있었던 자문화 요소랑 외부에서 넘어온 외부 문화 요소랑 함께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각자의 정체성 유지하면서 여러 문화 요소들이 외부에서 넘어온 것도 있고 자문화 요소도 있고 이렇게 함께 사이좋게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문화 병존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멕시코의 과달루페 성모상은 멕시코 원주민의 모습과 유사하게 검은 머리와 갈색 피부를 지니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 성모상이라는 개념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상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멕시코 원주민의 모습과 유사한 부분도 있는데 이 성모상이라는 문화요소 자체는 당연히 멕시코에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뭐 유럽에 있었던 그 크리스트교의 문화요소로서 넘어온 거란 말이죠. 근데 그 성모상에 멕시코 원주민들이 원래 만들던 조각에 이제 멕시코 원주민들의 모습이 반영돼 있었을 건데 그런 부분들도 합쳐진 거지. 그러면 이제 문화 융합이 되는 거죠. 뒤에 친절하게도 유럽 문화, 외부에서 넘어온 문화랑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던 문화가 결합되었다라고까지 알려줍니다. 원래 있었던 문화에서 자문화에서 외부 문화에서 합쳐져 가지고 문화 융합되었다라고 충분히 볼 수 있겠고요. 다 미국과 캐나다의 정부 및 종교기관에서 운영한 아메리카 원주민 기숙학교에서는 아메리카 원주민의 자녀를 부모와 강제로 분리하고 원주민의 언어 사용을 금지를 해버려. 그러니까 원래는 원주민의 언어 사용이 있었는데 영어가 들어와가지고 원래 있었던 원주민 문화를 날려버린 거죠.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는 케이스, 문화 동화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만 더해가지고 이걸 이제 금지했대잖아. 강제로 분리해버렸대잖아. 이런 얘기들이 꾸준히 나와 있는 걸 보면 이건 그냥 단순한 문화 동화가 아니고 강제적인 문화 접변의 결과다라는 식으로까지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화 융합 병존 동화를 얘기하기 전에 이 문화의 변화라는 게, 문화 접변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전파가 이루어져 가지고 문화가 바뀌는 걸 얘기하는 케이스인데 전파, 외재적 요인의 결과로 인해 가지고 외재적으로 문화 변동이 나타난 걸 우리가 문화 접변이라고 통틀어서 부르는데, 그 문화 접변이라는 게 강제적으로 일어난 케이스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위쪽에 있는 거는 딱히 강제적이라는 얘기가 나와 있진 않지만 여기 아래쪽엔 대놓고 강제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식으로 돼 있으니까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는 과정에서 강제가 이루어졌다, 강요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강제적 문화접변이라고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되죠. 나와 달리 가에서는 기존 문화요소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다. 문화융합도 기존 문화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셋 중에서 기존 문화의 정체성이 날아가 버리는 건 문화 동화밖에 없습니다. 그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는 케이스가 유일하게 기존 문화 요소의 정체성이 날아가는 케이스고, 병존은 그냥 기존 문화 요소가 다른 외부에서 넘어온 애들이랑 사이좋게 있는 거니까 당연히 정체성이 훼손될 일이 없고, 융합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제3의 문화 요소가 탄생했다고 표현하긴 하지만 어쨌든 기존의 문화 요소도 합쳐져 있단 말이야, 그 안에. 그러니까 기존의 문화 요소의 정체성도 요 과달루페 성모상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멕시코 원주민의 문화도 들어가 있고 유럽의 문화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기존 문화의 정체성이 둘 다 상실된 게 아니거든요. 병존이든 융합이든. 그러니까 같이라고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둘 다 기존 문화 정체성을 유지하고 동화만 혼자 기존 문화 요소의 정체성이 상실되었다, 훼손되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니은 다와 달리 나에서는 기존 문화 요소가 사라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오히려 다에서 나타나죠. 기존 문화 요소가 사라지는 거 여기 동화에서밖에 없는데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버려, 박힌 돌이 날아가 버리는 일, 그런 거는 다에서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나와 달리 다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바꿔주셔야 되겠고, 디귿 가와 달리 다에서는 병존과 달리 동화는 강제적 문화 접변에 의한 문화 변동이 나타나는 거예요. 동화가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요 예시에서는 확실히 강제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게 맞다는 거지. 가 같은 경우에는 딱히 강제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맥락이 전혀 없잖아. 근데 가나 나에는 없는 맥락이 다에는 확실히 나와 있다는 거죠. 이거 강요돼서 그런 거야, 강제로 금지해버렸어, 이런 얘기가 딱 나오면은 이거는 강제적 문화 접변에 의한 문화 변동이 확실히 나타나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다. 리을 가나와 달리 다에서는 기존 문화 요소가 외래 문화 요소로 대체되는 거예요. 문화 대체라고도 부르거든요. 문화 동화라는 거를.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버리는 거, 그 얘기 정확하게 하고 있는 게 맞기 때문에 다만 해당되는 내용으로 적절합니다. 그러면 정답은 3번 디귿 리을이 되는 걸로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 5번. 표는 질문에 따라 문화변동의 양상 A에서 C를 구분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단 A에서 C는 각각 문화동화, 문화병존, 문화융합 중 하나라고 돼 있는데 전통 문화요소와 외래 문화요소가 문화체계 속에서 나란히 존재하는가 라고 얘기하는 거 병존이거든. 외부에서 넘어온 거 원래 우리나라에 있던 거 같이 나란히 사이좋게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서로의 정체성 훼손하지 않고 가만히 그냥 각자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문화병존이 되는 거겠고 혼자 yes라고 대답하는 C가 당연히 병존. 문화 다양성을 저해하는 거는 문화 동화, 문화 융합, 문화 병존 중에 동화밖에 없단 말이죠. 문화 동화라는 거는 문화 다양성이라는 걸 확실히 증진한다고 볼 수는 없는 거지. 원래 있었던 A를 B가 날아와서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다양성이라는 걸 계속 증진시켜 나가는데 확실히 방해가 된단 말이야. 문화 융합도 어쨌든 새 문화를 탄생시키는 거니까 다양성에 증진할 수 있고, 문화 병존이라는 것도 외부에서 넘어온 걸 그냥 받아들여가지고 같이 있는 거니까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거지만 문화 다양성이랑 상관없는 거, 그건 바로 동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B 같은 경우에는 문화 융합이 되겠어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가 같은 경우에는 융합이랑 병존의 공통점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1번부터 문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A 동화, B 융합, C 병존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옳은 거죠. 그렇죠? 옳지 않는 거 찾아야 되니까 1번은 답이 아닙니다. 2번 동화는 직접 전파와 간접 전파 각각에서 나타날 수 있다. 당연히 다 나타날 수 있어. 그래서 사실 동화든 융합이든 병존이든 직접 전파로 나타날 수도 있고 간접 전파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거지. 기본적으로 전파가 돼가지고 전파된 문화 요소가 원래 있는 걸 날리면 동화가 일어나는 거고, 합쳐지면 융합이 되는 거고, 각자 그냥 있으면 병존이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전파가 직접 전파일 수도 있고 간접 전파일 수도 있고 그 원인 자체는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2번이 정답이, 2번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정답이 될 수는 없고요. 3번 AC 모두 문화 변동의 외재적 요인에 의해 나타난다. 쌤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요것들을 다 묶어가지고 우리가 보통 문화 접변의 양상이라고 부릅니다. 문화 접변이라는 건 결국 외재적 요인이 전파에 의해 가지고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문화 접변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 전파에 의해서 나타나지 발견, 발명에 의해서 나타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발견, 발명에 의해서 뭔가 문화가 바뀌면 문화 접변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화의 내재적 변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4번 가에는 아까 얘기했지만 융합과 병존의 공통점, 동화는 아닌 걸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문화 요소의 성격을 지니는가라고 지금 돼 있는데 융합도 자문화 요소의 성격이 살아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병존도 자문화 요소의 성격이 그대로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 동화 같은 경우에는 자문화 요소의 성격이 사라져 버리는 게 맞지만 융합이나 병존은 계속 살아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바꿔주셔야 되겠고, 5번 가에는 외래문화의 수용에 의해 나타나는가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외래문화의 수용이라는 게 결국 전파란 말이야. 이 전파를 통해 가지고 나타나는 건 셋 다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 맞겠습니다. 셋 다 yes라고 들어가야 되는데 동화만 혼자 아니요라고 얘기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건 전부 다 외래문화의 수용에서 나타나는 어떤 문화 접변의 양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 그러면 정답이 4번이 되겠네요. 4번 틀린 거 혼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기역, 니은은 각각 발견, 발명 중 하나이다. 가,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혁명적인 건 불을 사용하게 된 것이다. 근데 불은 원래 있었던 거잖아. 우리가 미처 못 보고 있었을 뿐이지 불은 원래부터 자연계에 존재하고 있었던 거고, 그 전까지는 우리가 이걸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는지 원리가 뭔지 이런 걸 모르고 있었다가 발견하게 된 거라고, 원래 있었던 거를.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발견이랑 관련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 이거는 말 그대로 없었던 게 그냥 만들어진 거지. 없었던 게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진 거니까 요거는 발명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뭐 자세하게 안 읽어봐도 그쵸? 이거는 그냥 불이라는 건 원래 있었던 거니까 발견. 우리가 잘 몰랐다가 원리를 알게 된 거니까 발견인 거고, 증기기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걸 우리 인류가 과학기술을 통해서 발명해낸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각각 잡아주면 별로 어려울 건 없습니다. 기역.
발견은 이미 존재했으나 알려지지 않았던 원리를 찾아내는 거. 발견 맞습니다. 원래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던 걸 찾아내는 거를 발견이라고 부르죠. 니은, 발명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거. 맞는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없었던 거를 우리가 뭔가 새롭게 탄생시키는 거. 그게 뭐 종교일 수도 있고 어떤 물리적인 어떤 기계 같은 거일 수도 있고 뭐 혹은 여러 가지 제도나 법 같은 거일 수도 있고 물질 문화든 비물질 문화든 우리가 다 발명할 수 있죠. 나와 달리 가에는 간접 전파가 나타났다. 여기 간접 전파가 어딨어. 그냥 외부에서 뭐 매체를 통해 가지고 넘어왔다 이런 얘기 전혀 없죠. 그냥 불을 발견했어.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생활이 좀 나아졌어. 그냥 이런 얘기 하는 거지. 간접 전파 같은 거는 뭐 나든 가든 딱히 나왔다고 보기가 좀 어렵죠. 그렇죠? 다음 리을, 가나에서는 모두 다른 문화 체계와의 접촉을 통한 문화 변동이 나타났다라고 돼 있는데 다른 문화 체계와의 접촉을 통한 문화 변동은 딱히 둘 다 나타났다고 보기가 어렵죠. 그냥 뭐 발견이 있고 발명이 있고 이런 뿐이지 다른 문화랑 연결되어 가지고 그걸 통해서 문화가 넘어오고 이런 모습이 딱히 나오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정답은 1번 기역 니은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겠죠. 7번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설명만 보기 위해서 인대로 고른 것은 가다는 문화 변동의 양상을 나타냅니다. A는 전통 문화 요소고 B는 외래 문화 요소야. A가 전통 문화 요소고 전통, 그리고 이게 외래 문화 요소야. B가. 그리고 C는 제3의 문화 요소래. 사실 전통 문화랑 외래 문화 요소가 합쳐져 가지고 지금 제3의 문화 요소가 나타난 거. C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문화 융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두 개의 정체성을 모두 띠는 제3의 문화가 나타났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전통 문화 있었어? 외래 문화 요소 들어왔어? 외래 문화 요소만 남았어. 뭐가 사라졌지? 전통 문화가 박힌 돌이 날아가 버렸단 말이야. 이러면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문화 동화에 해당이 되어 있고 A 있었고 B 들어왔어. 그래서 같이 있네? 그러면 그냥 병존이지. 뭐 사이좋게 둘 다 같이 고유의 정체성 유지하면서 남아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병존이 되는 거죠. 그럼 가다는 모두 외재적 요인에 의한 문화 변동의 양상이냐? 맞죠? 전파를 통해 가지고 나타난 거라고 우리가 문화 접변을 항상 정의를 내려왔으니까. 한 명만 옳게 답변했다고 얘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을은 틀린 내용을 얘기해야 된다는 걸 가정을 잘 깔고 문제를 잘 풀어보셔야 되겠습니다. 기역에는 틀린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기역, 가는 문화 병존 아니죠. 문화 동화기 때문에 바로 탈락입니다. 나는 문화 융합은 맞고요. 다는 문화 동화 아니고 병존이고요. 위치 바꿔줘야 되겠네요. 둘이. 니은, 기역에는 가는 강제적 문화접변으로 나타날 수 없습니다 라는 답변이 들어갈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좀 꼬아놨으니까 꼼꼼하게 읽으면서 문제 푸셔야 됩니다. 틀린 내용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 가에는 강제적 문화접변으로 나타날 수 없습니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문화동화가 방금 전에 우리 문제에서도 봤었지만 강요당해가지고 문화동화가 일어날 수 있단 말이야. 뭔가 외국인 식민 지배자에 의해 가지고 강요당해가지고 원래 있었던 문화가 날아가 버리고 옛날에 우리나라가 일제시대에 한국어 사용 금지당하고 일본 이름으로 우리가 다 바꿔 끼워야 됐던 것처럼 문화동화가 강제적인 요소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물론 자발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강제적 문화접변으로 나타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이 내용은 틀린 내용이야. 근데 여기 틀린 내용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틀린 내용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없다가 아니라 있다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 틀린 내용 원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야? 적절하네? 근데 없다라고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디귿 기역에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틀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국의 차이나타운은 다가 아닌 나의 사례입니다 라고 돼 있는데 한국의 차이나타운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느낌이겠어요? 한국의 차이나타운이 있잖아. 인천 같은 데 가면 이제 중국인들이 모여 사는 곳들이 있단 말이지. 뭐 중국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중국의 전통적인 음식이라든지 문화 같은 거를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있어요. 그럼 원래 있었던 한국의 문화가 뭐 사라지냐? 그런 건 아니거든. 한국이 뭐 중국의 식민지가 된 것도 아니고 한국의 원래 고유의 문화도 있고 차이나타운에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중국의 고유의 전통 문화도 가지고 있고 이러면 이게 뭐야? 병존이란 말이지. 병존. 우리 문화도 있고 쟤네 문화도 있고 그냥 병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가 아닌 나의 사례다. 병존이 아닌 융합의 사례다. 그럼 틀렸잖아요, 지금. 오히려 나가 아닌 다의 사례다라고 바꿔줘야 되거든. 그럼 이게 틀린 내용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들어갈 수 있다. 틀린 내용 들어가야 되는 거 맞기 때문에. 리을, 기역에는 가와 달리 나다는 A의 성격이 상실되지 않습니다라고 돼 있는데 융합이나 병존 같은 경우에는 전통문화 요소가 상실되지 않는다. 맞는 말이거든. 동화 말고 동화는 전통문화 요소가 날아가 버리는 거지만 융합이나 병존은 어쨌든 전통문화 요소의 정체성이 남아있는 거란 말이지. 그럼 여기는 맞는 내용이잖아. 근데 여기 틀린 내용 들어가야 되잖아. 맞는 내용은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정답은 3번 디귿 리을로 마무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8번 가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다음 1에서 3에서 공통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발표해 볼까요? 전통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새로운 문화 요소와의 조화를 위해 전통문화를 재구성했다. 외래문화의 무분별한 수용을 경계하는 비판적 수용을 통해 전통문화와의 조화를 추구했다라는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이거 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전통문화를 버리지 마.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가지고 와. 전통문화를 좀 재구성할 필요가 있어. 외래 문화를 그냥 무턱대고 받아들여서 전통문화 날리지 마. 어쨌든 전통문화를 우리가 가지고 가긴 해야 돼. 근데 그대로 가지고 가면 이제 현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약간 호소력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창조적으로 발전시키면서 우리가 한번 전통문화를 계속 유지시켜 보자고 이런 얘기잖아. 그럼 그걸 그냥 찾으면 되는 거죠. 옳게 답변했다고 돼 있으니까. 전통문화의 역기능 파악하자. 딱히 그런 얘기는 아니고 무슨 전통문화를 막 비판적으로 보면서 막 전통문화가 나쁜 이유를 찾아보자 그런 건 아니고 전통문화를 맹목적으로 추종하자는 얘기도 아니지. 재해석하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으니까 그냥 전통문화 그대로 그냥 마치 옛날에 성리학자들 무조건 그냥 옛날에 제사 지내던 방식 그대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마냥 그렇게 가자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 뭔가 바꿀 수 있다는 얘기니까. 전통문화 외래문화로 대체하자는 얘기도 아니죠. 어쨌든 전통문화를 살려내보자는 얘기니까 전통문화를 좀 창조적으로, 좀 비판적으로, 발전적으로 한번 계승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좀 더 발전시키고 세계인들한테 먹힐 만한 그런 전통문화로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원형 그대로 고수하자는 얘기도 당연히 아니고요. 무슨 보수주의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번 좀 더 창조적으로 발전시켜서 더 잘 먹히는 전통문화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4번으로 마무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8문제 해설 다 해봤어요.